올해 여수공항 이용객이 백만 명 돌파를 앞두고 있습니다. 지난해부터 국내선 이용객이 꾸준히 늘고 있는 만큼 올해도 호황이 이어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보도에 송하영 기자입니다.
지난 천구백칠십일 년 개항해 국내선 중심으로 운영되고 있는 여수공항. 이천 년대 들어서는 해마다 육십만 명 안팎으로 이용하다가 케이티엑스가 개통하면서 사십일만 명까지 감소했습니다. 그런데 코로나십구 여파 때문에 관광객이 국내 여행으로 눈을 돌리면서 최근 이 년 사이 여수공항 이용객이 증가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까지만 해도 육십사만 명에 그쳤던 이용객 수는 이천이십일 년 백십일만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올해도 십이월 중순까지 구십팔만 육천여 명이 이용해 백만 명 도달을 앞두고 있습니다. 여수공항도 이용객이 늘어난 만큼 항공 수요에 능동적으로 대처하기로 했습니다. 내년부터는 일부 제주 노선을 정기 노선으로 바꾸고 새로운 항공사를 유치하겠다는 겁니다. 공항 이용객의 편의를 위해 주차장도 확대하겠다는 계획입니다.
기존 운항항공사의 신규 노선 취항 그리고 증편을 추진할 예정이고, 이와 함께 신규 항공사의 유치를 위해서 유관기관과 함께 공동 대응할 예정입니다.
여수공항은 올해 지원이 끊겼던 항공사 손실재정지원금도 내년부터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신규 노선 취항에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특히 내년부터는 순천과 여수에서 정원박람회와 세계선 박람회 개최가 예정돼 국내선 축소 위기 극복에 마중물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송하영입니다.